ABS 십일월 소식 전해드립니다. 수능 관련 일 교시 수업 단축 및 휴강 실시 안내입니다. 대학 수학능력시험으로 십일월 십삼 일 목요일에 일 교시는 감축 또는 휴강과 보강으로 운영되었습니다. 두 번째 소식입니다. 이천이십육 학년도 안양대학교 학생자치단체장 선거 일정 및 총학생회 선거가 진행되었습니다. 입후보자 서류는 십일월 오 일, 대면 심사는 십일월 십 일, 십일 일에 진행되었습니다. 공약 토론회는 십일월 십사 일에, 온라인 투표 또한 많은 학생들의 관심으로 십일월 이십 일에 진행되었습니다. 학생자치단체장 선거에 나가는 학생들은 봉사장학금 기준을 숙지하길 바라겠습니다. 세 번째 소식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교육혁신 플랫폼 아리 엑스포 행사 안내입니다. 십일월 십팔 일부터 십일월 이십 일 삼 일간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. 행사 장소는 아름다운 리더관 지하 일 층에서 오 층까지 이루어졌습니다. 한 해 동안 안양대학교의 다양한 학생활동을 플랫폼의 형태로 운영 및 전시하는 행사였습니다. 총장님의 간식 행사 또한 진행되어 학생들의 많은 참여가 있었습니다. 이상 안양대학교 방송국 에이비에스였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